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띠별로 어떤 환경이 열리는지를 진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여섯 번째로 뱀띠 사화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의 운세를 진단하는 시간입니다. 사주를 구성하는 팔자 중에서 띠를 상징하는 연지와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과의 관계만을 보는 것이므로 전체적인 진단을 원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며 오늘의 진단을 참고하시어 좋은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뱀띠 사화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의 환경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는 오행으로 사화이고 이천이십삼 년도 토끼에는 오행으로 묘목에 해당하며 유월의 계절은 오화의 계절입니다. 이들의 관계는 묘목이 사화와 오화를 이렇게 생하는 관계로 뱀띠 사화가 묘목 정인을 만남으로써 통찰력을 갖추고 오화 겁재를 만나 화의 세력을 갖추어 자존감이 상승하는 환경으로 뱀띠가 학업과 운동 등 사회활동에서 총명함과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환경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나 불필요한 경쟁과 자만으로 통찰력과 자존감이 재살과 도화의 환경으로 흐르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러한 뱀띠가 닭띠 유금을 만난다면 합으로 세력을 이루어 목화의 양의 운동을 결실과 재물로 연결하는 좋은 관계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뱀띠가 통찰과 자존감을 바탕으로 사회활동에서 총명함과 두각을 나타내는 기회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말띠의 유월 운세 진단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